나라 유에프오 일 잘 들어. 실제 내가 미군 기지 맞아 사는 곳은. 그리고 델타포스도 맞고. 그러나 총 세대는 내 뇌에다 대고 니들이 위치 추적한 게 사실이야. 그래서 쩔을 대로 쩔었어. 그래서 생명이랍시고 보여줬어. 그러나 이걸 어쩌지? 미국 남성한테 물어봐. 비디오이라고. 그러면 그만 멈춰야 돼, 네 헬기가. 그러나 그 헬기가 뭐였나 봐. 다 지금 사십 달려. 방에 들어가면 내 전압도 내려. 더군다나 네가 마신 가스더라. 이런 현상 그만해. 알아? 사람이 한 번 속지 두 번은 안 속아. 그리고 매화된 이 땅에서 꼭 내가 집어줄게. 이거는 많은 신분한테 물어봐도 돼. 추운 날 불 하나 안 들어오는 매립된 땅에서 너 같으면 생각 다 하라면 돌아. 그러나 차분차분히 너하고 나하고 있었던 일을 하나에서 열까지 말하자면 마을 회관이야. 마을 회관에서 만나서 네 집 처분 않고 너는 아무 이상 없다고 그만해. 나도 마을 회관 땄을 때는 가서 잔 적도 있어. 그렇지만 기분은 기분이고 앞으로 나한테 아줌마도 아닌 술 행실 그만해. 나도 보란듯이 네 지역에서 당할 만큼 당하고 호소했지만 군산 시민의 서로서 작년 다르고 올해 다르듯 내 생에 돈 떨어진 날로부터 놀았던 네 김아이는 꼭 내가 산, 산채로 너한테 불어. 이거는 서민이 안 도와줘. 건강치료자금을 이웃 술 담배 몽창 사갖고 팔러 다녔다고 하지마. 내 내리 속에서 보여지는 그 인심은 두 번 다시 성약도 싫은 게. 내 본이 아름다웠지만 내가 삼북동 이사가서 싹 잃었어. 내 본이 하나 싹 바뀐 것만 해도 삶이 더러워. 그리고 흰종이 백신 하나 알려줄게. 네 지역에서 너도 사람이 죄 없이 미움받았다고 내가 담배 피는 하얀 종이만 치다보면 헬기에서 불 끄고 다니는 행실 그만해. 그래서 이가탄 보여줬어. 손과 사가 해로워도 네 가족은 뻔뻔하게 차 주주자가 돼서 내 하는 행동만 비기 싫다고 노는가 본데 나도 속수무책. 이것만 꼭 기억해. 죄수는 어느 곳에 가서 그 실성이 보여. 그래서 그걸 뭐 맞고소라기요. 맞고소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네가 너는 자연스럽게 사내랍시고 누워서 담배 피고 일어나서 돌아다니고 나는 네 대응 대응 대책이 먹는 것조차 희생이라면 내가 지금 보여줘. 물불 안 가리고 솔직히 말하지만 내가 네 나라가 알아들으라고 노무현을 빗댔어. 그 창대지기가 아무리 저질렀어도 너는 죄를 이 환생이 개인이요. 개인이 먹고 다니는 것을 다 정리정돈하고 조사할 것 같으면 너는 분명 이 나라를 지키지 못하는 살인자요. 그래서 아름답지 않은 이 구역에서 계속 보고해. 헛구역질 하면서 보여줘. 너는 나를 과소비 처리하면서 한 세월 복도에서 놀아나고 실제 폭로할 것 없이 나 일만 부려서 폭죽 터뜨려서 내 눈 멀게 하고 산채로 네 가격을 처리는 네가 원했던 군산 시민이라고 내놓았을 때 나는 분명 말해. 산 고문이지만 너 같은 집안은 병. 상조지만 너 같은 집은 고작. 그리고 내 밑에서 한 세월 주장했던 몰카는 네 십. 그래서 경매는 네 아버지도 못하는 조직이 하루에서 침입이 맞아. 왜 괄세를 잘하나 치다봐. 남자놈을 여자로 성전환, 성전환시켜서 각 집에서 하나씩 끌어안고 자, 자면서 여자를 괴롭히면서 증오하면 되더만. 나는 그런 병을 안 걸려봤어. 그래서 사내답게 너한테 물 건너간 돈이지만 다시 한번 비축해서 보여줘. 그리고 의미는 꼭 기억해. 내가 상실이 걸렸어도 너한테는 한 번도 떼어먹은 적 없어. 단 네가 나한테 한 번, 한 번 준 물건처럼 외상 거래한 날로부터 나한테 보란듯이 개처럼 학대한 거 잊지 마. 상부 처리지만 나도 너한테 빌어먹으면서 네 각시 많이 피 닦아서 집에 보냈어. 그런 비축 알고 나한테 상자 속처럼 거짓말 잘해. 내가 오늘이 있기까지 너 같은 일용직 쓰레기 난립지역을 내가 그 집 중소기업 만남의 기집년부터 창녀 같은 유부녀 유부남까지 전부 다 헛살았어. 그래서 조촌동 너한테 잠이여 깨어서 정신력을 버텨. 뒤늦게 배우지만 사람을 옛날 살 하나 안 다쳤을 때 멀쩡한 때 몸으로 갖다 놔. 그리고 네 마음대로 증오해. 그리고 네 마음대로 놀아놔. 알아들었음? 중소기업 번외가 아닌 그 국적이 뭐였나 잘 봐. 그 직원이 총 나와서 각 부 중국집 주방에서 일하고 나라는 인격을 실제 실명 확인필 제거할 때 나 악착같이 쫓아갔어.
감개무량하게 다음 주에 나를 안고 살았던 군산시가 다시 한번 비위생적으로 놀아나봐. 나도 당신한테 대응은 이거밖에 없어. 단 너는 나한테 한 행실 다 보여. 델타포스라고 말했어. 분명히. 총 공격이지만 델타포스를 이길 수 있는 한 종자도 아니고 나 혼자 대응책이 그거요. 싫었지만 민주벌판에 노무현이 혼상당할 때 대립된 땅에서 국가가 인정하는 원정대 조사 나갈 때 보호법책 차로 모시고 가고 헬기로 뒤쫓아가는 행실을 나한테 국가가 시인했으면 다 죽을 짓이여. 알고 델타포스 걷어가.